여러분, 요즘 통장에 돈이 쌓여도 마음이 더 불안해지지 않으셨나요? 월급은 그대로인데 장 보러 가면 가격이 다 올라있고 내 돈이 가만히 녹아내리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많은 분들이 QLD, TQQQ 같은 레버리지로 눈을 돌립니다. 빨리 벌고 싶으니까요. 뒤처지기 싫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제일 무서운 건 상품이 아닙니다. 기준점 없이 들어가서 흔들리다가 내 원칙이 무너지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딱 한 가지 원칙만 잡아드릴게요. 돈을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게 불리는 부의 원칙 한 가지는 스케일입니다. 스케일이라는 건 내가 넣는 시간과 노동이 늘지 않아도 결과가 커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스케일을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단, 도구가 전부가 아닙니다. 스케일은 방향이고 원칙은 핸들입니다. 핸들이 없으면 속도가 빠를수록 더 크게 박습니다. 먼저 여러분 마음부터 정확히 건드릴게요. 인플레이션을 모르면 돈을 지키려고 할수록 가난해집니다. 불안해서 예적금만 붙잡는 순간 돈은 안전해 보이지만 구매력은 계속 줄어듭니다. 코로나 때 불안하니까 현금만 들고 있던 사람들, 집도 주식도 못 샀던 사람들 결국 상대적 빈곤으로 내려앉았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돈으로만 지키지 마셔야 합니다. 돈은 시스템으로 지켜야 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게 기준점입니다. 기준점이 없으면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내 마음이 먼저 흔들립니다. 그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내가 했던 좋은 판단도 인정 못하고 내가 한 실수도 인정 못합니다. 그 순간부터 투자는 분석이 아니라 합리화가 됩니다. 이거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지금은 버텨야 해. 조금만 더 기다리면 돌아올 거야. 이 말이 늘어나는 순간 내 원칙은 사라지고 계좌는 운에 맡겨집니다. 그래서 QLD, 티큐큐큐를 하시는 분일수록 기준점을 더 빡세게 잡아야 합니다. 레버리지는 좋은 날엔 엔진이고 나쁜 날엔 증폭기입니다. 수익도 증폭되지만 실수도 증폭됩니다. 그러니 오늘의 원칙, 스케일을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스케일은 투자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스케일은 내 소득에서도 나옵니다. 시간을 더 쓰면 돈을 더 버는 구조는 결국 제한값이 있습니다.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고 그 이상은 못 씁니다. 시급을 올리는 것도 제한값이 있습니다. 업종의 임금 상승률이 있고 연봉 협상은 일 년에 한 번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부자가 되려면 소득에도 스케일이 붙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내가 만드는 결과물이 복제되고 확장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관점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이 큐엘디와 티큐큐큐로 돈을 벌고 싶다면 결국 그 돈의 원천은 내 원금입니다. 원금은 근로소득에서 나오고 근로소득이 스케일업 될수록 투자 원금도 커집니다. 소비를 아무리 아껴도 최저점은 영 원입니다. 더 아래로는 못 내려갑니다. 근데 소득은 구조만 바뀌면 위로는 제한이 훨씬 덜합니다. 그래서 진짜 빠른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는데 시간을 올인하지 않습니다. 기본은 지키되 인생의 메인 시간은 소득 스케일업에 씁니다.
여기서 오늘의 핵심 원칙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부는 스케일이 있는 구조에 올라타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그럼 투자에서 스케일은 뭘까요? 스케일이 큰 시장, 스케일이 큰 기업, 스케일이 큰 현금 흐름입니다. 미국 대형 기술 기업들은 매출이 전 세계에서 나옵니다. 한 나라 안에서만 파는 구조가 아니라 시장이 확장될수록 상방이 열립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흐름을 압축해서 타는 방식입니다. 큐엘디는 나스닥 백을 두 배로 따라가고 티큐큐큐는 세 배로 따라갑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고르는 이유는 결국 하나입니다. 스케일을 사고 싶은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스케일을 산다고 해서 내 삶이 자동으로 스케일업 되는 건 아닙니다. 스케일을 타는 사람은 반드시 생존 룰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케일 자산은 변동성도 같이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QLD, TQQQ 투자자에게 딱 세 개의 룰을 권합니다. 첫째, 비상금을 먼저 만드셔야 합니다. 비상금은 수익을 위한 돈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돈입니다. 이게 없으면 하락장이 왔을 때 매수는커녕 공포에 팔게 됩니다. 레버리지에서 가장 나쁜 시나리오는 바닥에서 손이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비상금은 투자 실력 이전에 투자 체력입니다. 둘째, 기준점을 숫자로 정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내가 QLD, 티큐큐큐를 추가로 사는 조건, 내 포지션을 줄이는 조건, 현금을 늘리는 조건. 이걸 미리 정해놓지 않으면 그날의 뉴스가 내 원칙을 대신합니다. 그리고 레버리지에서 뉴스는 대부분 늦습니다. 시장은 이미 움직인 뒤입니다. 셋째, 이익 실현도 룰로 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손절만 이야기하지만 레버리지에서는 익절도 생존 기술입니다. 왜냐하면 레버리지는 변동성이 크고 올라간 뒤에 내려오는 폭도 큽니다. 전고점 근처에서 일부를 정리해서 현금을 만들고 다음 조정에서 다시 담는 방식. 이게 스케일을 오래 타는 사람들의 현실적인 방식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좋아하실 말 한 번 더 감정으로 찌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QLD, 티큐큐큐를 찾는 진짜 이유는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불안해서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다 끝날까봐, 월급만으로는 답이 안 보일까봐, 애들 크는 속도가 너무 빠를까봐, 내가 뒤처질까봐. 그래서 빨리 가고 싶어진 겁니다. 근데 불안으로 들어간 레버리지는 결국 불안을 증폭시킵니다. 그러니까 감정으로 타지 마시고 시스템으로 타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의 마지막은 여러분 삶에 그대로 적용되는 한 가지 질문으로 끝내겠습니다. 지금 내 인생에서 스케일이 붙어 있는 건 무엇입니까? 내 소득 구조에 스케일이 있습니까? 내 투자 구조에 스케일이 있습니까? 내 시간 사용에 스케일이 있습니까? 돈을 불리는 가장 빠른 길은 한 방을 맞추는 게 아닙니다. 스케일이 있는 곳에 올라타고 그 위에서 오래 살아남는 겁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기회를 크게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 도구를 내 편으로 만드는 건 여러분의 기준점과 생존 룰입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스케일을 고르시고 기준점을 적으시고 그걸 지키는 사람이 되시면 됩니다. 투자 판단은 언제나 본인 책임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원칙이 여러분을 지켜줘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케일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실제로 운용할 때 매수 구간을 어떻게 잡고 분할을 어떻게 설계하는지 기준점을 숫자로 만드는 방법을 더 구체적으로 가져오겠습니다.